네, 안녕하세요. 봉기쌤입니다. 자, 오늘은 2017에 시행되었던 9월 모의고사 30번에 대한 좀 분석을 좀 해볼 건데, 문항풀이에 앞서 두 가지 이론을 좀 우리가 챙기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Fx는 2차 함수예요. 2차 함수일 때 2차 함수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지점이 어디냐 이거죠. 평균값 정리란 두 점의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순간 변화율이 어디에서 만들어지냐인데, 선생님이 표시해놨지만 중점이라고 표시가 돼 있죠. 간단히 증명을 해보자면 fx는 ax제곱 플러스 bx, 자, 플러스 c 이렇게 돼 있을 때 fx2 마이너스 fx1 에다가 자, x2 마이너스 x1 이렇게 잡아놓으면 자, 요 녀석과 똑같은 곳이 어디냐 이 말입니다. 뭐 c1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요 c1이 어디냐 라고 하는 건데, 자, 좌변을 연산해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x1이고, 자, a로 묶으면 x2의 제곱 마이너스 x1의 제곱이고, 자, 마이너스, 자, 플러스 b가 되겠고, 자, x2 마이너스 x1 이렇게 빼게 되겠죠. c는 날라가고, 자, f prime c1이니까 2ac1 플러스 b가 되겠다 이 말입니다. 자, 이렇게 약분이 됩니다. 약분이 돼서 좌변은 a의 x2 플러스 x1, 자, 플러스 b가 되겠고, 자, 우변은 2ac1에 플러스 b가 되니까 없애고 a도 약분하고, 자, 따라서 그 점은 2분의 x2 마이너스 x1이다, x2 플러스 x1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말은 뭐예요? 중점이다 이거죠. 중점이다. 하나 체크해 주시고, 자, 오른쪽 그림은 이제 f'x에 대한 얘기예요. f가 2차 함수면 요 녀석이 1차인데 여러분들이 뭐 다 아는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1차 함수에 간격이 똑같은 점이 있습니다. x좌표의 간격이 전부 다 똑같은 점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여기를 k-2분의 1, 여기를 k 플러스 2분의 1이라고 한다면 요 녀석의 비율이 여기도 1대1이 되겠죠. 자, 그 말은 보십시오. 자, 요렇게 오시면 요 간격하고 요 간격도 동일하다 이 말이에요. 자, 그 말은 f의 k 플러스 2분의 1을 넣은 거와 f의 k를 넣은 거와 f의 k 마이너스 2분의 1을 넣은 거는 prime이죠. 넣은 것은 요 들어가는 x값의 간격이 똑같다면 이 값들의, 여기 있는 값들의 간격도 서로 뭐하다라는 거예요. y값의 간격도 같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좀 풀어보죠. 같이 풀어봅시다. 자, 30번입니다.
자, fx는 뭐 지수와 로그가 섞여 있는 복잡한 함수인데, 자, gx는 2차 함수라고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좀 더 앞에 있는 이론을 적용해서 문항을 좀 들여다볼 수 있어야 돼요. 자, 우선 절대값이 나왔기 때문에 절대값을 풀어 헤치는 것이 지금 이제 주된 목적인데, 얘는 이제 x는 k에서 최소값을 갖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hx는 절대값이 씌워진 함수입니다. 자, 보통 절대값 생각하면 이렇게 h라고 그려놓고 접어 올리는 걸 이제 생각하겠죠. 이렇게 접어 올려진 함수는 최소값이 항상 0이에요. 그래서 이건 최소값이 0이 되지 않을까 먼저 좀 생각을 해보죠. 그래서 gk 안에다 넣겠습니다. 자, gk 마이너스 f0 equal, 자, 이 녀석이 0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보는 거예요. 절대값 씌운 게 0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본다는 거죠. 자, 그 말은, 자, 이 녀석의 최소값이 gk라고 했는데 얘가 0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럼 얘도 0이라고 쓸 수 있겠고, 그러면 f0가 0다 라고 나와야 되는데 요건 좀 모순점이 생겼죠. 자, 여기다가 제로를 넣으면 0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 말은 이 녀석은 최소값이 0이 아니다라는 말이에요. 얘가 0이 되지 않는다라는 말이거든요. 근데 두 함수가 빼기로 연결돼 있으니까 지금 gx라는 함수와 fx,k가 빼기로 연결돼 있는데 0이 되는 점이 없다. 같아지는 점이 없다 이 말입니다. 즉 두 함수는 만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만나지 않는다. 자, 그렇다면 만나지 않는다면 우린 또 어떤 생각을 좀 해야 될까? 자, 만나지 않는다. 그러면 누가 위에 있는가? 누가 위에 있는가를 좀 생각을 해줘야 되겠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 절대값을 좀 풀어 헤쳐야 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gx가 위에 있다고 보겠습니다. gx가 위에 있으면, 자, hx라는 함수는 gx-f x, k 이렇게 되는데, 자, 이 녀석은 k에서 최소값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자, k를 넣으면 이렇게 되겠고 gk를 이렇게 갖겠죠. 또 없어지고 또 f0는 0라는 모순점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gx가 위에 있진 않아 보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하나의 케이스는 fx, k가 위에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정리가 됐나요? 자, 만나지도 않고 누가 위에 있는지 찾으려고 했는데, 자, 따라서 hx라는 건 fx, k 그리고 마이너스 gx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에 k를 넣은 거죠. hk는 f0 마이너스 gk.
equal gk를 갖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 자, gk는 2분의 1의 f0가 되겠죠. 자, f0는 몇입니까? 자, 연산을 해보면 ln2, 자, 플러스 2가 f0입니다. 따라서 2분의 1 ln2에 플러스 1이 gk가 되겠죠. 자, 또한 h'(x에 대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자, 미분 가능한 함수의 최소값은 어디에서 갖습니까? 미분에서 0 되는 곳에서 최소값을 갖게 돼요. 그래서 미분을 하게 되면 x, k, 자, 마이너스 g'(x인데 여기다 k를 넣은 거죠. g' 여기다 k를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k를 넣으면 f' 여기다 쓸게요. 자, f' 0 마이너스 g' k equal 0이 되겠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다 정리하면 g' k는 f' 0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F' 0를 좀 찾아야겠네요. 자, 위에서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미분을 하게 되면 자, f' x, 자, 분모가 e의 x 플러스 1분의 e의 x가 되겠고, 자, e의 e의 x가 되는 거니까 f'0는 저기다 제로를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자, 2분의 1 플러스 2니까 2분의 5가 되겠더라. 여기까지가 우리가 지금 만들어낼 수식들을 꽤 만들어 놨습니다. 자, 요번에는 최대에 대한 얘기예요. 최대에 대한 얘기인데, 자, fx, k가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fx, k가 위에 있어서 이렇게 만들어 볼 거고, 자, 요게 fx, k예요. 근데 요게 이제 지수함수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끝이 좀 더 날카롭게 올라가야 된다라는 거고, 자, fx는 2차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펑퍼짐하게 좀 그렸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k에서 가장 가까운 곳이 있다라는 겁니다. 가장 가까운 곳이 두 개의 차이가. 자, 왼쪽이죠. k-1이고, 자, 오른쪽 같은 간격을 가서 k 플러스 1이라는 곳을 왔는데, 자, k 플러스 1일 때가 간격이 넓으냐, 자, k-1일 때가 간격이 넓으냐의 문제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직관적으로 보시면 여기 k 플러스 1일 때가 간격이 훨씬 더 넓죠. 그래서 우리의 이제 이 hx의 최대값은 hk 플러스 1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시간은 공부하는 시간이니까 정확하게 좀 분석을 해보죠. 그래서 hk 플러스 1이 가장 넓으냐, 가장 크냐, hk-1이 크냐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hk 플러스 1을 구해보면 f1 마이너스 gk 플러스 1이 되겠고, 자, hk-1 f-1 마이너스 gk-1의 문제입니다. 누가 누가 크냐는 두 개를 빼서 양수냐 음수냐의 문제겠죠. 그래서 빼보면 자, f1입니다. f1은 ln 2 플러스 1 플러스 2, 2. 자, 빼기 자, f-1이에요. f-1은 ln 2분의 1에 플러스 1, 그 다음 마이너스 2배의 2분의 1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자, 뺐으니까 마이너스 연결돼 있을 것이고 g k 플러스 1 마이너스 gk 마이너스 1이다, 이런 형태입니다. 자, 근데 얘가 현재 2차 함수기 때문에 요 녀석을 2로 나누고 2를 주면 요 녀석이 평균 변화율이 됩니다. 자, k 플러스 1에서 k 마이너스 빼면 2가 되겠죠. 자, 평균 변화율인데 2차 함수의 평균 변화율은 저 녀석의 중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g'k와 똑같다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앞서 구한 g'k가 2분의 5니까 이 녀석에다가 2분의 5를 갖다 대입하면 요 뒷부분은 연산이 조금 쉽겠죠. 그래서 연산을 좀 더 가져가 보면, 자, 요거랑 요거 먼저 연산하겠습니다. 자, ln 2분의 2 플러스 1이니까 두 개를 빼면 1이 되겠죠. 플러스 2, 2가 있겠고 2분의 2가 되겠고, 그 다음 끄트머리가 2분의 5였으니까 2랑 약분해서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자, 이 말은 2, 2 마이너스 2분의 2와 빼기 4, 이 숫자의 부호를 우리가 살피는 게 문제예요. 자, 문제에서 보면 2의 범위가 있는데 뭐 저 범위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2는 약 2.7의 숫자이기 때문에 2.7을 여기다 대입해보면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2는 5.4, 5.4에서 4를 먼저 빼면 1.4가 되겠죠. 1.4가 되겠고 마이너스 2분의 2.7분의 2 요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것만 연산을 해봐도 자, 27분의 20이니까 20에다가 27이 몇 번 들어가느냐는 0.xx번 들어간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1.4에서 0.xx를 빼니까 요건 양수값이 됩니다. 자, 따라서 hk 플러스 1이 더 큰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겠다 이 말이에요. 근데 시험 볼 때는 여기가 더 넓네 라고 해서 여기가 더 길다, 그래서 k 플러스 1일 때가 최대겠지 라고 해도 상관은 없는데 지금은 연습하는 시간이니까 이렇게 평균 변화율, 2차 함수의 평균 변화율을 이용해 갖고 생각해 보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딴 데가 걸리네.
자, 좋습니다. 자, 따라서 h의 k 플러스 1을 대입한 게 최대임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hk 플러스 1 이게 최대입니다. 자, 즉 f1 마이너스 gk 플러스 1 이 녀석이 최대다 이거죠. 그래서 f1은 ln 2 플러스 1 플러스 2, 2가 되겠고 마이너스 gk 플러스 1 이 녀석이 최대값 2, 2에 플러스 ln 루트 2분의 1 플러스 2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2는 없애고 gk 플러스 1은 ln 자, 2 플러스 1 마이너스 ln 루트 2분의 1 플러스 2 이렇게 되니까 자, 두 개를 뺀다는 건 얘끼리 이렇게 약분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ln 루트 2가 되겠고 ln 루트 2는 2분의 1의 ln 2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잘 찾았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가 이제 gk-1, 그 다음 gk, 그 다음 gk 플러스 1. 자, 요런 값들을 우리가 지금 알고 있습니다. 자, gk 플러스 1이란 몇입니까? 자, gk 플러스 1이란 2분의 1에 ln 2 이렇게 되겠죠. 자, gk란 2분의 1에 ln 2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그럼 보세요. 얘랑 얘의 평균 변화율은 몇일까요? 얘와 얘의 평균 변화율은 자, gk 플러스 1에서 아래다 써보면 gk 플러스 1에서 gk를 빼고 자, 요 차이가 1이니까 안 써도 되겠죠. 요 차이가 1이니까 쓰나 안 쓰나 똑같습니다. 즉, 두 개를 빼면 평균 변화율이에요. 자, 얘는 g prime 자, 2분의 k에 k가 되겠죠. K 플러스 2분의 1이 되겠다 이 말이죠. 그래서 g는 2차 함수고 2차 함수의 평균 변화율은 자, 중점에서의 순간 변화율과 똑같다 이겁니다. 자, 여기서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게 되면 마이너스 1입니다. 자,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우리가 G, K 플러스 2분의 1 요 녀석에 대한 prime 값을 알게 되죠. 요 녀석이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자, 그러면 G prime K를 알고 있는데 G prime K는 2분의 5가 되겠죠. 우리가 찾을 수 있는 G prime K 마이너스 2분의 1은 어떻게 되겠냐 이겁니다.
자, 이 안에 있는 걸 보시니까 서로 간격이 똑같죠. 자, 간격이 똑같아요. 그러면 그 결과는 이 녀석과 이 녀석의 차이랑 이 녀석과 이 녀석의 차이는 서로 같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2분의 5에서 마이너스 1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2분의 5와 마이너스 1은 어떤 차이가 있겠어요? 자, 2분의 7의 차이가 있겠죠. 따라서 얘랑 얘도 2분의 7의 차이가 있습니다. 즉 여기다 정리하면 g'k 마이너스 2분의 1과 g'k의 2분의 5는 2분의 7의 차이가 있다 이겁니다. 따라서 2분의 7의 차이가 있겠더라. 따라서 이 녀석이 2분의 16, 12가 되겠네요. 따라서 6이 되겠더라 이 말이에요. 조금 길었는데 천천히 좀 여러분들 하나하나 써가면서 다시 한번 이해해 보세요.